이거는 다른 거 더 많이 알려드리기 전에 영어가 얼마나 간단하고 무식하고 쉬운 언어인지를 알려드릴게요. 미국 애들이 처음에 손짓발짓으로 얘기를 하다가 어떤 규칙을 잡아야 되겠고 그래서 내가 내 의사를 전달해야 되겠다 해서 언어를 만들었어요. 우리는 한글로 이렇게 말하지만 미국 애들은 영어로 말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뭘 먼저 해요? 말할 때는 주체가 있잖아요. 그럼 주체는 뭔가를 한대요. 행동을 한대요. 근데 행동을 하는 대상이 있대요. 이 세 개가 끝이에요, 영어는. 자, 우리나라 말과 영어를 다시 한번 비교할게요. 여기 들어가기 전에요. 영어가 몇 형식이 있죠? 와. 한국말은요? 외국어는 아는데 왜 한국말은 모르죠? 자, 그러면 영어는요, 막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 접속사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접속사가 이어져서 뭐라고 하죠? 우리가 종속 접속사도 있고, 등위 접속사도 있어가지고 문장이 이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말하면 영어의 문장은 문장과 문장이 이어지는 compound sentence가 있고 complex sentence가 있다고 말을 한대요. 그러면 영어는 지금 방금 말하신 대로 등위 접속사가 붙고 종속 접속사가 붙고 해서 문장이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그냥 하나의 문장이 있을 수 있고 또 한 번은 등위 접속사 안에 종속 접속사가 두 개가 들어가서 단어가 더 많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가지의 유형이 있어요. 이거를 갖다가 잘 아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한글은요? 우리나라의 문장의 종류는? 아, 조금만. 이게 고등학교 때도 아니고 중학교 때 배웠다고 하던데. <laughs> 우리나라 말은 뭐가 있다고 하죠? 아는 문장이 있고요. 헛 문장이 있고요. 겹 문장이 있대요. 그거 몰라도 우리 한국말 잘하죠. 우리나라에는 오형식이 없어요. 그래도 한국말 잘하시죠. 자, 형식이 없는 게 우리나라예요. 무형식이에요. 자, 우리나라 말은 형식이 없습니다. 형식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말은. 우리나라 말은 없습니다. 형식이. 다 똑같은 말이죠. 영어는 안 그래요. 그래서 영어는 다섯 가지밖에 말을 할 줄 몰라요. 첫 번째, 표현을 할 줄 알아요. 이건 이래, 이건 저래. 그래서 아기를 중심으로 이건 나중에 집에 가서 보시면 제 강의가 다시 들릴 거예요. 전 이걸 안 펴요. 자, 애기들이 울어요. 애기들이 자요. 이런 말들이 일형식이에요. 팩트라고 해요. 그러면 babies cry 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얘네들은, 미국 애들은 설명을 할 줄 알아요. 그래서 주체, 얘가 뭐뭐입니다 라고 하는 거. I am a boy 이런 식으로요. Babies are cute. 애기들은 귀여워요 라고 설명할 줄 알아요.
세 번째로요, 미국 애들은요, 행동을 말할 줄 알아요. 그래서 babies drink 뭘 마시죠? Milk. 우유를 마신다라는 행동을 표현할 줄 알아요. 네 번째로요, 미국 애들은요, 어떤 행동을 하는데 누군가에게 하는 행동을 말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babies give pleasure는 pleasure인데 누구한테 pleasure를 주냐면 부모님한테 줘요. 그래서 babies give parents pleasure 이렇게 하게 돼요. 그래서 그걸 수여동사로 또 배우셨을 거예요. <laughs> 근데 그거 생각하지 말고, 자, 그러면 다섯 번째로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싸우는 오형식이 있어요. 미국 말은요, 어떤 것을 할 수 있는데 걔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걔가 어떻게 되게 할 수 있어요. Babies make parents. 그러면 애기는 부모를 만들어요. 어떻게? Happy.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가 아니라 얘가 어떻게 변하게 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자, 미국 말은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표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컷 외운 게 뭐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하, 힘들죠? 목적 보어가 도대체 뭔데? 몰라도 돼요. 자, 몰라도 되는 이유는 영어는요, 네 개만 오늘부터 기억하시면 돼요.